안녕하세요. 굿머니퍼스트입니다. 여러분, 평소에 바이오 헬스케어 주식 투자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셨나요? 관심은 있지만 실제로는 너무 어렵게 느껴져서 투자할지 망설이고만 계셨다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을 보고 나시면 아마도 바이오 헬스케어 주식 투자에 훨씬 더 자신감을 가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이오 헬스케어 주식 투자는 이러한 이유들로 어렵다고 하는데요. 먼저 정치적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규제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하는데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대응하기는 쉽지 않겠죠. 두 번째로는 경기 침체에 더욱 민감히 반응하는 섹터라는 것인데요. 연구개발 중심에 기반한 산업으로 경기 침체가 오면 회사들이 허리띠를 꽉 졸라매야 하잖아요. 자금 조달의 어려움과 투자 심리 위축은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 여러분들도 이제는 아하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이유는 신약 개발에 긴 시간이 필요하고 수익 창출까지는 더 긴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인데요. 뿐만 아니라 복잡한 기술에 대해서 의학을 전공하지 않으신 분들은 좀 이해하기가 많이 어렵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누굽니까? 여러분께 안정성과 성장성을 겸비한 ETF 하나, 수익성이 검증된 기업, 이렇게 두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ticker XLV인데요. 포트폴리오 구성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한 번씩은 들어본 회사들이 포트폴리오에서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즉슨 이 ETF는 수익성과 안정성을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트입니다. 다른 ETF 상품들과 달리 횡보가 몇 년간 된 적도 있고 하락도 꽤나 나오는 차트인데요. 그렇다면 굿펄스, 너라면 어떻게 매수 계획을 세울 거야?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여러분 5년 후 10년 후에도 바이오 헬스케어에 대한 관심이 더 저는 증가할 거로 바라보거든요. 최소 5년, 10년 잡고 20년 후에 내가 은퇴할 때 은퇴 자금을 만들겠다. 이러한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이렇게 많이 떨어질 때마다 분할로 가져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로 준비한 회사는 바로 센코라입니다. 센코라는 브랜드, generic, 특수의약품을 약국, 병원 네트워크, 의료 서비스 제공업체에 공급하고 유통합니다. 미국 제약 도매 산업의 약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으며 약 3분의 1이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21년 얼라이언스 헬스케어 인수를 통해 유럽 시장으로도 진출했다고 합니다. 비즈니스 전략으로는요, 중앙 집중식 유통 방법을 활용하는데 기존에 복잡했던 유통 물류를 굉장히 단순화하는 데 성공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 회사의 특이한 점은 공급업체 제품의 법적 소유권을 갖고 있다는 것인데, 이로써 재고 및 신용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Drug Research and Clinical Development Support라고 하는데, 약물 개발 과정 또한 streamline, 단순화시켰고요. 그리고 위험 또한 최소화시켰다고 하는데, 새로운 어떤 치료법들이 시장에 나아갈 때 그런 리스크들에 대해서 최소화하는 이러한 support하는 역할도 잘 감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컨설팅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또 다른 부가적인 요소가 이 회사의 성장에 굉장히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센코라 차트인데요. 박스 구간에 최근에 이렇게 머물러졌죠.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아까 그 ETF보다도 훨씬 큰 수익성을 가져다 줬고, 이러한 박스 구간은 뭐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분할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좋겠죠. 저는 이 회사를 바라볼 때 굉장히 앞으로도 우상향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옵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이 회사가 정말 사실은 매력적인 부분이 뭐냐면, 이 회사를 누가 보유하고 있는지 한번 보면 좀 좋을 것 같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이 회사가 주주가 99%가 무려 기관이 가지고 있어요. 기관. 기만이 아니라 기관이 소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관이 소유하고 있다는 것은요, 그만큼 이 회사의 장기적인 비전에 대해서 신뢰하고 있다고 그렇게 저희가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 회사를 살까 말까 할 때 이러한 major holders 바라보면 큰 안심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주가가 비록 이렇게 가다가 떨어지더라도 이때 기관들이 뭐 한다? 줍줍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마치 자사주 매입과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25년 1분기 실적을 준비해 왔는데요. 여러분, 먼저 24년 1분기와 비교해 봤을 때 무려 12.8% 성장했어요. 이렇게 이미 큰 성장을 거둔 회사가 12% 성장을 거뒀다라는 것은 굉장히 매니지먼트 쪽에서 잘 회사를 운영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유럽 진출도 성과를 거두고 있고, 그리고 제가 다음에 소개할 RCA 인수에 있어서도 앞으로 또 다른 수익원, 수익의 파이프라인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operating income 같은 경우도 7.2%나 증가했죠. 그렇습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 EPS 볼까요? 무려 13% 증가했죠. 그래서 24년 1분기보다 굉장히 큰 성장을 보여줬다라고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센코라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라고 궁금해하시죠? 제가 대표적인 긍정적인 시나리오 하나, 그리고 조금 저희가 걱정하고 주의해야 할 시나리오를 준비해왔는데, 첫 번째 시나리오는 RCA를 인수했거든요. 무려 6조 4천억을 써서 Consultant of America라는 이 회사를 인수했는데, 왜 인수했는지, 그리고 이 인수가 센코라는 회사의 미래에 어떠한 결과를 가져다 줄지 저희가 한번 알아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먼저 46억 달러 현금 지급과 별개로 이 딜에서는 27년과 28년 걸쳐서 최대 5억 달러의 조건부 지급 또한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 딜로 센코라가 RCA에 이제 85% 지분을 갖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지분은 누가 가지냐? 기존 RCA 관련 진료소가 있었고, 그리고 의사, 그리고 경영진들이 나머지 지분을 가지게 된다 합니다. 그러면 RCA가 뭐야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RCA는 약 300명의 망막 전문의를 보유하고 있는 서비스 조직으로 23개 주에서 운영하고 있고요. 무려 연간 200만 건 이상의 환자가 방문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망막 전문으로 관리하는 서비스를 인수해버렸죠. 그 인수의 영향으로 무려 조정된 희석 EPS가 처음 12개월 동안에는 0.35달러가 증가될 거로 예상하고 있거든요. 0.35달러면 또 굉장한 EPS 성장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최소 현재 EPS와 비교해 봤을 때 10% 이상의 주가 상승 여력이 RCA 인수로 기대된다라고 저희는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시장 확장의 영역이 있죠. 센코라의 전문 의약품 시장 입지 강화되는 거잖아요. 망막 전문 관리 서비스 조직을 인수함으로써 또 다른 전문 의약품까지 시장을 넓힐 수 있다라는 기대가 지금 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당연히 서비스 포트폴리오도 확대됩니다. 그리고 성장 전략으로서 앞으로 고성장 헬스케어 부문이잖아요. 망막 서비스가 전문성 또한 강화된다고 한다면 단순히 물류유통회사에서 이러한 전문성을 가진 물류유통회사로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좋은 딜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무 전망 또한 개선될 거라고 하는데요. 센코라는 2025년 회계연도 주당 순이익을 전망을 무려 15.15에서 15.45달러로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부정적인 것도 준비를 해야 된다고 했죠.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여러분, 센코라가 최근에 비트코인으로 7,500만 달러를 지불했다라는 그러한 기사 보도가 있었는데, 작년에도 2월달 그리고 8월달에 랜섬 어택을 당했어요. 이 ransom attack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쉽게 이야기하면 해킹 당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헬스케어 주식들은 저희의 뭐 어떤 걸 가지고 있죠? 프라이빗한 정보를 가지고 있잖아요. 건강에 관한. 그래서 사실 이러한 것들은 주주 입장에서 굉장히 불안하죠. 왜냐? 이 회사가 이러한 정보들이 노출됐을 때 최대 주주부터 주주가 아닌 분들이 굉장히 불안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대응했는지를 제가 바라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작년에 이러한 2월달, 8월달 이러한 사이버 보안에 어려움을 겪고 나서 무려 2년간 무료 신원보호 및 신용 모니터링 서비스를 제공했거든요.
2년간 사실은 이렇게 무료 신원보호 및 모니터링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절대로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만큼 대가를 치렀다는 거죠. 그리고 규제기관에 즉각적인 통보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연락망 또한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이러한 해커들의 공격이 있겠죠. 하지만 이러한 공격들을 당하면서 더욱더 보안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 또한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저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런 사이버 보안주가 왜 미래의 인기가 가치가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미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의 결론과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개별 종목을 분석하는 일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0에서 2년차 혹은 어떤 주식이 좋은지 궁금하신 단계 있잖아요. 주변 친구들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받고 싶은 분들은 사실은 절대로 매수하지 않기를 당부합니다. 무슨 말이야? 나 여윳돈도 있는데. 만약에 여윳돈이 있으신다면 정말 분할의 분할 정도만 QQQ나 S&P 지수 추종 종목만 담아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제가 스페셜 에디션으로 왜 미국 주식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지에 대한 영상과 그리고 지금도 사실 모든 영상에서 주식 분석하는 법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앞으로도 많은 좋은 영상으로 가르쳐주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 팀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